자, 용으로 쉽게 레벨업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. 자, 보세요. 이게 많이 떨어져 있죠? 떨어져 있을 때 살짝 위에 올라가서 C 누르고 X. 보이시죠? 한 번에 이렇게 다 잡습니다. 예, 그리고 또 다시 가서 C, X. 보여? 또 잡혔죠? 안 잡힌 몹이 있으면 저렇게 Z로 눌러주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C, Z, X. 예, C, X만 해주시면 돼요. 저렇게 멀리 떨어진 것도 그냥 잡습니다. 레벨 저기 금방 오르죠? C, X. 당연히 지금처럼 이제 용 열매가 있어야 돼요. 용 열매가. 이런 식으로 금방 합니다. 저희가 캐릭, 만렙 캐릭 두 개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세 번째 캐릭인데 섭 지키는 캐릭 만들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에게 용 할 때 이렇게 금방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게 찍었어요. 보이시나요? 바로 이게 레벨업 올리는 방법입니다. 용 열매로. 이 용 열매 소담이 캐릭도 그렇고 제 캐릭에도 많거든요. 어차피 저희가 용 무제라서 그 용 열매가 필요가 없어요. 저희가 그리고 용 나눔도 많이 했었거든요. 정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용 열매 드리겠습니다. 다시 여기서 C키를 누르는데 살짝 띄워야 돼요. 자, 보세요. 살짝 띄웠다가 몹하고 거리를 살짝 띄워줘야 돼요. 약간 위에서 이런 식으로. 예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용 열매를 실시간에 오신 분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댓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. 그 용 열매만 좀 해볼게요. 용 열매. 다음 만렙 분들은 빼놓고 그 레벨업을 좀 하셔야 되는 분들, 레벨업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에게 좀 드릴게요. 예, 이런 식으로 살짝 띄워서 보이시죠? 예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아, 목소리는 저희가 그 실시간 방송을 계속하기 때문에 좀 목소리가 좀 쉬었어요. 예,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소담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용이 무제예요, 무제. 그래서 용 열매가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소담이 캐릭하고 제 캐릭하고 용 열매가 있고요. 네, 댓글로 닉네임 적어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제가 드리겠습니다. 용 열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레벨업에 힘들어 하시는 분들, 밑으로 확 내려가면 안 돼요. 살짝 위로 띄어서, 예, 살짝 위로 띄어서 이런 식으로.
용열매로 만렙을 이제 3개째 찍어가니까 아예 노하우가 생겼어요. 예, 이런 식으로 좀 해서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편으로는 저희가 뭘 할 거냐 보시면 오뎅 잡고 다 뜬 캐릭이거든요, 이게. 근데 여기에는 이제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, 이 아이템들이. 그리고 여기 미목이랑 이런 것도 다 추첨을 통해 드리겠습니다. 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찍어서 언제 어떻게 할지 생각한 다음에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예, 미목이랑 여기서 나오는 것들, 뭐 힐지팡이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나오면 다 이쪽 캐릭에 나온 거는 다 나눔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피닉스 블레이드 피불도 주기로 했거든요. 2명이나. 그 칼도 다 추첨을 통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때 좀 뵐게요. 당연히 저희 실시간 때 채팅이 되시는 분들, 구독자분에 한해서 예, 드립니다. 여러분, 잼은 실시간 방송 때 소담TV 참여하시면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. 그러면 생방송 때 봬요. 예. 댓글로 닉네임 남겨주세요.